잘생겼다 손빈아, thank you thank you 손빈아, 손빈아, 잘생겼다 손빈아, thank you thank you 손빈아.
있어서 너무 행복한 그런 하루였고요. 이런 이벤트는 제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나중에 저희 부산에서.
가수 손빈아, 예, 정말 인성이 대박이죠. 예, 콘서트가 끝난 후에 팬들하고 같이 단체 사진도 찍었고요. 그리고 팬들이 차고 온, 타고 온 전국에서 타고 온 버스 있죠. 예, 버스에 직접 올라가지고 한 분 한 분 말씀하시고 손도 잡아주셨습니다. 한 명 한 명에게 눈을 맞추며 인사하는 건네는 장면, 정말 울컥하네요. 이런 모습은요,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을 했고요. 손빈아의 진심 어린 배려와 따뜻한 마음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현장에 있던 모든 팬들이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단체 사진을 찍어주는 가수는 손빈아가 유일했습니다. 손빈아의 이런 인성은요, 단순히 무대 위에서뿐만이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진심으로 팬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역시 손빈아 인성 대박이죠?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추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전국에서 정말 많은 팬분들이 우리 손빈아를 보려고 전국에서 버스를 대절해서 왔습니다. 정말 장관 중에 장관이었고요. 그 모습을 본 손빈아, 네, 눈시울이 붉어지는 모습도 봤습니다. 역시 최고의 인기 가수 손빈아입니다.